카파야. 카파야. 가순아. 카파야. <laughs> 카파야. 카파야. 빵야. 뿅. 손, 손, 손. 야, 다리 쩍 벌리지 말고 손 주세요. 손 주세요. 응? 손, 손. 카파야? 손 주세요. 손. 이거 손. 이거 손. 응? 이거 손. 응? 카파야. 카파야. 응? 가순아. 아니, 카파 교육 좀 시켜. 응? 손발을 모르잖아. 손도 모르고 발도 모르고 저 바보같이. 가순아. 응? 너는 똑똑한데 왜 카파는 저렇게 바보 같을까? 응? 가순아. 응, 기집애.